오늘 본문은 포도원 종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21장의 내용을 보면 끊임없이 예수님이 자신이 메시아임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는 장면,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성전을 정화시키는 장면, 그리고 많은 종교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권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질문하는 장면들과 그곳에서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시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21장의 내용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명해 나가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흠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들의 죄악이 무엇인지, 그들이 어떠한 잘못을 지금 저지르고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이킬 생각이 없습니다. 먼저는 깨닫지 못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깨달았다 할지라도 돌이킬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내 죄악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용서가 어떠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할 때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더 많은 것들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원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받은 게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대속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이후 내가 가지고 있었던 내 삶의 죄가 어떤 것인지를 깨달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죄악을 깨닫지 못하는 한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하나님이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내 연약함이, 더러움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돌이키려고 하는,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전히 머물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여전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도 자신들의 부족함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자신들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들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과 지금 대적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끊임없이 죽이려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의 말씀을, 이 비유를 통해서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돌이키고자 하는 의지가 없습니다.
그 돌이키려고 하는 그 잘못을 지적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면 죽이려고 했지, 그렇게 가르치는 그 교훈을 듣고 돌이키려고 하는 삶을 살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 두 가지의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좀 한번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내 삶 가운데 존재하고 있는, 내 삶을 여전히 얽매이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이 죄악을 나는 깨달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두 번째는 그 죄악을 깨달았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이것들을 돌이키고자 하는 의지가 내 삶 가운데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포도원 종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 종들에 대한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그 문제를 오늘 본문은 이 35절과 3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이렇게 하였는지라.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포도원의 주인이 자신의 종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그 포도원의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종을 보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종들을 어떻게 대우했습니까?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돌로 치기도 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그 포도원의 농부들은 그 주인이 보낸 종들을 이토록 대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인이 지금 그 종들을 보내며 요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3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 보내니. 그러니까 지금 포도원 주인은 왜 종들을 보낸 것이죠? 열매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열매를 달라고 그 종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종들을 어떻게 대우했다라는 것입니까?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많은 종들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종들에게도 똑같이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보면 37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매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무슨 이야기죠? 종들로 안 되니까 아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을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있었을까요? 앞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인이 종들을 보내며 요구했던 게 무엇이죠? 바로 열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포도원 농부들이 그 종들 때리고 죽이고 돌을 던졌던 그 종들, 그리고 아들까지도 죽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에게는 열매가 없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열매를 그 주인에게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많은 종들을 보내십니다. 우리가 알게, 때로는 우리가 모르게 많은 종들을 보내시죠. 그러면서 그 종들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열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과연 주인이 종을 보낼 때에 우리가 다 아는 모습으로 보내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에 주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고 했을 때 믿는 사람들을 우리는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주님이 보내는 종들 가운데는 믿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렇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니까 성령의 9가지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무엇이라는 겁니까? 이 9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요구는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실까요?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요구하시겠죠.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바 아니겠습니까? 너희들은 한 지체다. 그러니까 서로 사랑해라. 서로 오래 참아주고 자비를 베풀고 서로 축복하고 절제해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르치시는 가르치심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많은 우리의 공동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유는 무엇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성령의 9가지의 열매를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이 열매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왜 우리를 괴롭힙니까? 우리에게 관심 가져달라는 거예요. 학생들에게 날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사고를 치는 이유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나에게 관심 좀 가져주십시오. 이 얘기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이유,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유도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왜 우리에게 아무 이유 없이 비난하고 비판합니까? 왜 우리를 조롱하나요? 그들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좀 사랑해달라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열매로 나를 제발 좀 사랑해주고 축복해주고 품어달라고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오늘 본문의 이야기로 이야기하자면 믿지 않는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서 우리에게 사랑의 열매를 보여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종들을 보내실 수 있는 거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온유의 열매를 보여달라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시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견디기 힘들 만큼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오래 참음의 열매를 우리에게 달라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환경들, 수많은 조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종을 보내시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서? 열매를 달라고. 그 하나님의 성령의 9가지의 열매를 우리에게 요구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지금 보내고 있는 작업들을 하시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 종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때렸습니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왜요? 그들에게 열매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 열매를 줄 수 있을 만한 마음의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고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세상이 우리를 박해할 때에 우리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들을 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이 9가지의 열매가 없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내 안에 사랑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들 우리는 그들에게 사랑을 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온유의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를 대하든 우리는 그들에게 온유를 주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좌절의 조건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오래 참을 수 있는 이 성령의 열매가 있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버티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안에서 화를 내고 분출하고 그 수많은 마음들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냥 고스란히 드러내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이 열매가 없기 때문 아니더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포도원 농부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종들을 보내시고 주인이 종을 보냈을 때에 그 종들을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돌을 던지기도 했던 이유, 그 주인까지도 보내면서 주인의 아들까지도 마지막에 보내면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요 열매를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아들까지도 죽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의 삶 가운데 열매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열매가 있나요? 세상이 우리에게 어떠한 식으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성령께서 우리를 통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열매를 가지고 있으신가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화평, 온유, 희락, 오래 참음, 자비, 충성, 양선, 온유와 절제, 이러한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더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 열매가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환경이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온다 할지라도 이 성령의 열매를 세상 가운데 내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왜 이 포도원의 농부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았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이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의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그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똑같은 말씀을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러니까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환경이 좋지 않아서도 아니고 조건이 좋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열매 맺는 것들을 방해해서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주어서도 성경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똑같은 이야기를 예레미야 2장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웅덩이를 판다는 거예요. 왜 판다는 것입니까? 생수의 근원을 버렸기 때문에 웅덩이를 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이 나와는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 안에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으로 보자면 생수의 근원을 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른 많은 조건들을 우리는 환경에서 찾습니다. 세상에서 찾습니다. 환경이 그래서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상황이 그래서 나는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었어. 나의 조건이 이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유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방해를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열매 맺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이 열매를 우리가 맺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그 주님 안에 붙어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로 수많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열매들이 맺어져가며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주님 안에 붙어있는 삶을 살지 못했던 것일까? 오늘 본문 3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왜 그분을 섬기려고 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주인 노릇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8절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아들을 죽이자는 거예요. 왜요? 그 상속자가 죽으면 이 모든 포도원의 주인은 내 맘대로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도 똑같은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야, 기독교가 너희들에게 해준 게 뭐야? 예수가 너희들에게 해준 게 뭐야? 예수가 너희들에게 밥 먹여주냐? 네 맘대로 살아. 그렇게 힘들게 살 이유 뭐가 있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네 맘대로 살면 훨씬 행복할 수 있어. 네 뜻대로 행하면 훨씬 행복할 수 있어. 주일 범하고 여행 한번 가봐. 그 재미가 얼마나 큰지 너도 한번 누려보면 그거 못 끊을걸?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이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대로 사는 순간 우리의 삶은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뜻대로 사는 순간 우리의 삶에 진정한 행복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벗어나는 순간 우리의 삶은 타락할 수밖에 없고 우리의 인생은 괴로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증명합니까? 창세기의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가 이것을 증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자신이 원하는 삶, 자신이 주인 되는 삶, 자신이 살아가고 싶은 대로 사는 그 삶을 위해서 선악과 한번 따먹은 그 사건이 온 인류를 파멸로 이끌어가지 않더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이것들을 좀 잘 생각해 보시고 고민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네 맘대로 살면 정말로 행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맘대로 살면 즐거운 삶이 너희들의 삶 가운데 보장되어질 것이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유혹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이야기, 성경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하나님 떠나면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면 너희들 인생 절대 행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해보셨잖아요. 하나님 떠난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를 여러분 겪어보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을 것들을 즐겨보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이것만 하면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의 삶이 진짜로 행복하시던가요? 여러분들의 삶이 그토록 즐거우시던가요? 세상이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 진짜 우리의 인생에 행복이 찾아오던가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의 경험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행복에 대한 실패를 맛본 그 자리로 우리는 또다시 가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 어리석음이 벗어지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떠나면 죽는다. 하나님 떠나면 행복할 수 없다. 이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인생에 참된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내 뜻대로 삶으로 말미암아 막 의무적으로 고통 가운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그 모든 힘듦과 어려움의 자리로 우리를 밀어넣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자녀들에게 공부할 때 야, 고통 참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억지로라도 참아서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너희들의 미래가 열릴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물론 맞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하나님도 우리를 그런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이야기하실 때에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고통만 주시던가요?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것들을 향하여 살아갈 수 있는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감사도 주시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없고 그분 안에 붙어있는 가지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명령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분이 주시고자 하는 정말로 좋은 진액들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우리 안에 명령만 남아있으니까 이 명령을 지키기에 급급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고통이 되어지고 있지 않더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만 누리고자 하니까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내 삶의 모든 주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서 그 주인이 주시고자 하는 가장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적인 목적이라는 겁니다. 법만 남고 법 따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따로 해서 내가 열심히 법을 지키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주시고자 하는 이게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모든 좋은 것들이 하나님 안에 다 있어 그분 안에 붙어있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좋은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신 시스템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알맹이를 빼버리고 그냥 율법 지켜야 될 것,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 이 두 가지만 남아있으니까 이 율법도 지키기 어렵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축복도 누리지 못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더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 앞에 내 삶의 모든 주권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분이 내 인생을 결정하게 만들고 그 인생이 내 인생을 그분이 주장하게 만들고 내 삶의 모든 것들을 그분이 이끌어게 만들 때에 우리는 성경이 이야기하는 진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